제이크 폴과 마이크 타이슨을 비교하면 경력의 부조리함이 부각됩니다. 타이슨은 사십사 케이오로 오십 승 육 패를 기록하고 있는 반면 제이크의 기록은 육 케이오로 구 승 일 패입니다. 제이크가 키 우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타이슨이 그를 능가합니다. 그러나 나이 차이는 극명합니다. 타이슨은 오십칠 세로 제이크보다 삼십 세 더 많습니다. 이번 경기는 권투에 대한 제이크의 헌신과 세계 선수권 타이틀을 추구하려는 그의 초기 야망에 대한 의문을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조 로건은 타이슨이 제이크 폴을 물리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제이크 폴은 자신의 가장 소름끼치는 동영상 중 하나를 공개했는데 이 동영상은 칠월에 예정된 타이슨과의 싸움에 대한 넷플릭스의 대규모 광고 역할을 했습니다. 제이크가 마이크와 비슷한 가짜 얼굴 문신을 한 것을 포함하여 타이슨의 개그와 패러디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이크 폴은 에반더 홀리필드의 귀를 물어뜯는 사건과 타이슨의 예측할 수 없는 티비 인터뷰와 같은 마이크 타이슨의 경력 중 다양한 유명한 순간을 패러디했습니다. 기본적으로 타이슨의 페르소나는 싸움의 홍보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주류 넷플릭스 청중은 제이크 폴에 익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이크 폴은 수년 동안 타이슨과 싸울 아이디어를 창안해 내기 위해 고민을 하였습니다. 플로이드 메이웨더와 로건 폴 같은 유명인들이 현장에 합류하면서 다양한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로건 폴은 top rope에서 뛰어내리는 것과 같은 거친 스턴트를 선보이며 인상적인 운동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 유명인사로서의 출신에 관계없이 두 폴 형제의 강인함과 복싱 능력을 인정합니다. 특히 제이크 폴이 온라인 페르소나를 넘어 숙련된 복서임을 입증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조 로건은 제이크가 마이크와 싸우는 것을 원하지 않았지만 동시에 매치업의 매력을 이해했습니다. 타이슨이 오십칠 세임에도 불구하고 로건은 특히 제이크 폴이 타이슨의 반대편 링에 있는 경우 그는 여전히 무시할 수 없는 선수라고 강조했습니다. 타이슨은 움직임만으로도 제이크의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타이슨이 움직이고 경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 제이크가 자신이 진정한 전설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확실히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이크 폴과 같은 사람이 도전하는 것이 그를 짜증나게 하는지 묻는 질문에 타이슨은 그것이 멋지다고 생각하며 자신을 너무 심각하게 여기지 말라고 하면서 긍정적으로 대답했습니다. 타이슨은 재차 자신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으며 자신이 인생에서 운이 좋은 위치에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자존심이 관련되지 않은 경우 누군가에게 화를 낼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타이슨이 인생을 즐기고 있고 그러한 토론에 참여하는 것을 꺼리지 않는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마이크 타이슨은 엄청난 지출과 불안정한 생활 방식으로 인해 막대한 부를 누리다가 거의 파산에 이르렀습니다. 요즘 그는 자신의 팟캐스트와 소속사, 영화와 광고에 출연하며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는 특히 이천구 년 첫 번째 영화 행오버의 카메오로 등장해 격동의 시기로부터 복귀하면서 대중문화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타이슨은 평생 동안 많은 일을 겪으며 예측 불가능성과 거친 행동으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타이슨은 여전히 내면의 악마와 싸우고 있는데 이는 그의 예측할 수 없는 성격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특히 타이슨이 흥분했을 때 타이슨과 너무 가까워지면 그와의 의사소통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는 위협적인 존재이고 스트레스에서 회복하는데 일주일이 걸릴 정도라고 합니다. 싸울 때 타이슨의 말은 그가 흥분하고 들떠 있다는 뜻입니다. 그가 훈련을 하고 샌드백을 치고 심장이 뛰는 것을 느낄 때 그는 흥분과 결단력을 얻습니다. 그것은 마치 그가 강력한 마이크 타이슨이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재발견하고 있는 것과 같고 그러한 생각들이 자신을 더욱 열심히 밀어붙이면서 동기를 부여하는 것 같습니다. 타이슨이 그 느낌을 오르가즘이라고 묘사하는 것을 듣는 것은 꽤 강렬한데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타이슨의 나이 오십칠 세에도 불구하고 그와 함께 링에 오르는 것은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것입니다. 특히 실제 복싱 시합에서 제이크 폴과 같은 사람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추측에 따르면 계약서에는 잠재적인 머리 부상에 대한 우려를 나타내는 녹아웃 금지 조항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이크 폴은 챔피언십을 놓고 경쟁할 준비가 될 때까지 유료 이벤트에 참여하는 대신 실제 권투 선수를 상대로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그의 이전 싸움은 자신의 기록을 부풀리려는 시도처럼 보이며 타이슨과 같은 상대를 상대할 때 더 합법적인 것처럼 보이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메이웨더가 로건 폴과 싸웠을 때 직면했던 비판과 유사하게 타이슨이 유튜브 복서와의 경기에 참여함으로써 자신의 유산을 훼손할 위험이 있다는 타당한 주장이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경우에도 이러한 움직임은 의심스럽습니다. 플랫폼은 고품질 영화, 티비 프로그램, 코미디 스페셜로 명성을 쌓아왔으며 스포츠 스트리밍으로 진출하는 것이 합리적이지만 이와 같은 이벤트로 시작하면 신뢰도가 훼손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넷플릭스가 다양한 형태의 엔터테인먼트로 확장한다는 것은 시청자에게 흥미로운 플랫폼으로서 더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마이크 타이슨이 오십 대 후반에 어떻게 활동하는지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호기심으로 시청할 것입니다. 훈련을 잘하고 건강을 유지한다면 승리하는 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세기의 대결이라는 평가 한편에는 극도의 상업주의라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폴은 과거 타이슨과의 대결을 예상하며 삼억 달러 규모의 이벤트가 될 것이라고 엄청난 수익에 주목했습니다. 타이슨도 과거 팟캐스트에서 십억 달러를 주면 폴과 대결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들의 대결 성사 소식에 대부분의 스포츠 팬들도 스포츠를 모독하고 있다. 돈에 혈안이 된 두 남자의 쇼, 순수한 복싱 정신은 어디에 등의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 이들의 파이트 머니 규모가 얼마나 될지는 미지수지만 서른 살 차이나는 두 이슈메이커의 대결은 복싱의 순수성과는 거리가 멀다는 지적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어 보입니다.